자, 다음으로 이제 장착해 볼 영상은 에스에스디입니다. SSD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파츠에 비해서 뭐 쉬우, 케이스마다 좀 다르긴 한데 뭐 쉬우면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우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요즘 케이스가 나온 추세는 항상 보시면은 상단보다는 예전에는 이렇게 베이, 이렇게 케이스가 있으면 오른쪽에 이렇게 베이가 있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그냥 슬라이드식으로 꼽는 식으로 돼 있었는데, 요즘은 요게 지금 이제 파워 케이스, 파워 베이거든요. 파워랑 파워 옆쪽에 공간을 마련해서 이쪽 안쪽에다가 이제 베이를 다 모으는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로 돌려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하드 베이인데요. 제품마다 또 베이는 다 다릅니다. 뭐 쉽게 베이를 설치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는 곳도 있고요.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마 하드, 여기도 SSD 전용으로 베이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렇게 살짝 물리고 물리고 이렇게 눌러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네, 맞네요. 아, 에스에스디만 전용 베이가 있어서 이렇게 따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고요. 이런 공간이 없다 하시면 여기 요런, 요런 하드 베이가 있으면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빼신 다음에, 여기도 보면 뭐 똑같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거든요. 이렇게 사, 사면에 구멍이, 사공간에 이제 구멍이 나는 게 보이실 텐데, 여기 이제 에스에스디도 아래에 보시면은 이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과 맞춰서 이 포트가 바깥쪽 방향으로 나오게 이렇게 물려서 뒤로 뒤집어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구멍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다가 드라이브를 결속한 다음에 그대로 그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꼽으신 상태로 베이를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쪽 방향에 SSD 전용 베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는 하지 않을 거고요. 하드디스크도 똑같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하드디스크 아래쪽에 보시면 드라이브가 네, 네 군데가 있을 겁니다. 그것도 똑같이 맞춘 다음에 여기 접촉하는 단자 포트가 바깥 방향으로 빠지게만 해서 어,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에스에스디를 설치할 건데, 제가 아까 결속하려고 했을 때는 이 방향이었죠. 근데 제가 이 방향으로 왜 안 했냐, 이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이쪽에 포트가 이쪽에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선 정리를 할 때 보시면 선 정리를 할 때 이쪽으로 다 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선이 꼬이는 경우가 많아서 별로 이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포트가 전선이 많은 쪽으로 몰리게 세팅을 한 다음에 아래쪽 구멍 맞추고 홀드 됐으면 그 다음에 위에서 네, 여기까지 SSD 장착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